안녕하세요, 배작가입니다. 오늘은 캐논 씨칠십과 소니 에프엑스식스의 마지막 비교 영상, 바로 색감 비교 영상입니다. 각 카메라의 표준 색감과 그 다음에 씨칠십의 표준 색감과 에프엑스식스의 S-cinetone, 그 다음에 캐논 씨칠십에는 C로그가 두 가지 있죠. 씨로그 이, 씨로그 삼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S로그 이렇게 비교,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요. 각각 영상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어, 로그 촬영을 한 거는 제가 만든 럿을 입혔을 때, 동일한 럿을 입혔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은 씨칠십의 표준 색감과 에프엑스식스의 표준 색감인데요. 지금 보시는 거에서 가장 큰 차이는 아마 하늘색의 색조 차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대비 차이가 있죠. 그리고 씨칠십의 표준 색감과 에프엑스식스의 S-cinetone 차이인데요. 사실 대비는 굉장히 비슷한데 초록색 색조에서 조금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에프엑스식스의 표준 색감과 S-시네톤을 비교했을 때는 대비와 색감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로그인데요. 어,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 비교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두 로그에서 색감 차이가 조금 있죠. 채도가 많이 빠진 채, 캐논, 그 다음에 채도가 캐논보다는 어, 소니 에프엑스식스에서 채도가 조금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제가 같은 동일한 럿을 적용해 봤어요. 동일한 럿을 적용했더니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어, 씨로그 투에서는 약간 채도가 올라오다 만 느낌이고, 어, 에프엑스에서는 채도가 어느 정도 어, 선명하게 보이죠. 왜냐면은 지금 만들어 놓은 럿 자체가 제가 에프엑스식스 유저이다 보니까 에프엑스식스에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두 카메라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여드리면 그 차이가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의 색감을 한번 맞춰봤어요. 보시는 것처럼 캐논 씨로그 투에서 채도를 조금 더 올려서 이제 색감을 맞춘 건데요. 두 영상의 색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사실 저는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게 아니고서는 어떤 게 캐논인지 어떤 게 소니인지 어, 구분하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자, 이번에는 씨로그 투, 에스로그 쓰리 다른 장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역시 채도가 S로그에 조금 더 많이 들어있는 느낌입니다. 여기서 같이 똑같이 동일한 럿을 적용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다시 색깔을 맞춰본 건데요. 어떠신가요? 색깔을 맞췄을 때 사실 큰, 어, 작업은 하지 않았어요. 색온도와 그 다음에 색조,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의 색조를 조금 더 만졌고요. 말의 색깔, 그러니까 적색에 가까운 색깔이었는데 이 색감의, 어, 색깔의 색조도 조-, 조금만 만졌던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씨로그 쓰리가 나왔고 에스로그 쓰리랑 비교를 해봤는데요. 씨로그 쓰리는 씨로그 투보다는 약간 더, 어, 대비가 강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똑같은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씨로그 투보다 씨로그 쓰리가 약간 대비가 더 많이 살아나는 느낌이었고요. 채도는 역시 씨로그 투보다는 조금 더 올라왔지만 에스로그보다는 채도가 조금 더 낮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색깔을 한번 맞춰봤는데요. 어, 씨로그 투보다는 씨로그 쓰리에서 색깔을 맞추는 게 조금 더 수월했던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의 차이, 그러니까 캐논 자체에서의 C-Log 차이를 비교를 하기 위해서 담은 영상인데요. 두 영상을 보시면은 씨로그 쓰리에서 약간 대비가 조금 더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역시 씨로그 쓰리가 조금 더, 어, 대비가 있고 색감도 조금 더 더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죠. 자, 이번에는 암부와 명부의 차이를 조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담아온 영상이에요. 어, 영상을 보실게요. 일단 자, 씨칠십의 표준 색감에서 보시면은 약간 밝은 톤, 하이라이트 톤이 조금 더, 어, 소니에 비해서 날아가는 느낌이 나죠. 밝게. 이거는 두 배 확대한 영상인데 두 배를 확대를 하니까, 어, 암부에서 살짝 에프엑스 식스에서 노이즈가 조금 더 보이는 느낌이었고요. 다시 이번에는 캐논 씨칠십과 소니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 차이인데요. 어, 에프엑스 식스가 S-Cinetone에서 조금 더 대비가 높아지죠. 역시 암부의 표현력은 캐논 씨칠십이 조금 더 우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 식스 자체의 색감 비교예요. 표준 색감과 S-Cinetone인데 이 두 색감만 차이를 봐도 S-Cinetone이 대비가 조금 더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의외로 에프엑스 식스의 시네톤이, S 시네톤이 하이라이트 톤을 조금 더 잡아주는 느낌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다시 C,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를 비교한 영상이에요. 앞에서 보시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채도가 에스로그 쓰리에 조금 더 많이 담겨 있죠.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역시 채도가 에스로그 쓰리 쪽에서 조금 더 강하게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의 비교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씨로그 투보다는 씨로그 쓰리가 대비가 조금 더 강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럿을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에 적용을 했을 때 씨로그 쓰리가 대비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암부는 거의, 어, 까만색으로 뭉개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건데요. 음, 이게 동일한 럿을 적용해서 그렇지, 어, 개별적으로 럿을 직접 만들어서 적용을 한다면은 씨로그 쓰리에서 충분히 암부를 표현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를 비교를 하는데요. 역시 씨로그 투가 조금 더 대비가, 어, 낮아요. 그리고 씨로그 쓰리가 더 대비가 높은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역시 씨로그 쓰리는 어, 채도가 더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었고요. 네, 이렇게 암부와 명부를 조금 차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림자가 있는 쪽을 촬영을 해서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단 씨로그 투, 씨로그 쓰리의, 어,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만 놓고 봤을 때는 씨로그 투가 조금 더, 어, 압축을 많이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 waveform을 봤을 때 씨로그 투가 압축을 많이 해놓고 씨로그 쓰리는 압축을 조금 덜 했는데요. 그래서인지, 어, 럿을 적용했을 때 씨로그 쓰리가 확실히 대비가 높은, 어, 모습을 보였어요. 소니와 비교를 했을 때 뭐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었어요. 자, 이어서 이번에는 바다에서 촬영한 영상 한번 보실게요. 씨칠십의 표준 색감과 에프엑스 식스의 표준 색감인데요. 보시면은 에프엑스 식스의 하이라이트가 더 많이 날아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 비교를 해봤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럿을 적용을 할 거예요. 럿을 적용을 하면은 하이라이트 톤이 날아갔던 거, 그러니까 표준 색감에서 날아갔던 게 다시, 어, 잡힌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다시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 비교인데요. 역시 마찬가지 장소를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씨로그 쓰리에서 대비가 조금 더 강하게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의 차이입니다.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의 차이 같은 경우에는 계속 똑같아요. 어, 대비가 조금 더 강하고 약하고의 차이가 있고 색감도 조금은 차이가 있는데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캐논 자체에서. 자, 이번에는 하늘 색깔을 비교를 해봤어요. 자, 하늘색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다시 볼게요. 씨칠십의 표준 색감 그리고 에프엑스 식스의 표준 색감. 씨칠십이 역시 캐논스럽죠. 조금 더 파란 느낌이었고요. 그런데 반면에 에프엑스 식스를 S-cinotone으로 바꾸면서 S-cinotone에서 채도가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를 다시 비교를 해봤는데요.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역시, 어, 씨로그 투보다는 에스로그 쓰리에서 채도가 더 많이 올라오고요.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 차이는 다시 보시면은 역시 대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색깔이 올라오는 느낌이 나겠죠. 어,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파란색을 봤을 때. 자, 다시 캐논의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역시 동일한 럿을 적용을 해볼 거고요. 씨로그 쓰리가 조금 더 많이 색깔이 올라오죠. 역시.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색깔이 튀는 장면을 한번 담아봤는데요. 표준 색감과 표준 색감이죠. 둘 다. 어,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그런데 S-Cinetone으로 가면서 씨칠십의 표준 색감과 에프엑스식스의 S-Cinetone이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보이게 되었죠. 그 다음에 역시 다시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를 비교를 해봤고요. 어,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 역시 채도의 차이가 느껴졌어요. 다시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 같은 경우에는 LUT을 적용해 볼게요. LUT을 적용했을 때 네, 마찬가지로 씨로그 쓰리가 대비가 조금 더 강하게 적용이 되죠. 이 부분은 작업을 통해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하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의 비교를 해볼게요. 네, 역시 대비 차이 때문에인지 색깔이 더 씨로그 쓰리에서 많이, 어, 잡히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역광 상황에서 어떻게 색감을 표현하는지 조금 궁금했어요. 그래서 두 카메라의 역광, 건물을 피사체로 해서 뒤쪽에 밝은 부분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씨칠십의 표준 색감보다는 에프엑스식스의 표준 색감에서 하늘이 조금 더 살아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S-Cinetone으로 바꾸니까 어, 대비나 뭐 뒤에 살려지는 것들은 거의 비슷하죠. 반면에, 어, 초록색 색조가 조금 달라졌고요. 다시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 비교를 볼게요. 역시 동일한 LUT을 적용했을 때, 어, 굉장히 차이가 느껴지죠. 채도가, 어, S-Log 쪽에서 조금 더 많이 올라왔어요. 사실 근데 캐논 씨로그 투나 쓰리에서도 채도를 올리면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앞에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동일한 LUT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두 개의 차이가 느껴지는 것이지 절대 씨칠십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씨칠십에서 하늘색을 더 살릴 수도 있긴 해요. 단지 동일한 LUT을 적용했기 때문에 소니가 조금 더 많이 올라왔을 뿐입니다. 이번에는 캐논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의 비교죠. 동일한 LUT을 적용했는데 신기하게도 씨로그 투에서 조금 더 하늘색이 살아났어요. 네, 역광 상황을 살펴봤는데요. 역광 상황에서는 캐논 씨칠십의 표준 색감과 에프엑스식스의 S-Cinetone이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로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씨로그 투, 씨로그 쓰리, 그 다음에 에스로그 쓰리가 큰 차이는 없었고요. 캐논 자체적으로만 봤을 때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 어, 동일한 LUT을 적용했을 때 씨로그 투에서 어, 역광의 상황에 있는 뒷 배경 하늘을 조금 더 잘 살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역광 촬영을 하셔야 된다, 씨칠십으로 역광 촬영을 하셔야 된다고 가정했을 때 씨로그 투가 씨로그 쓰리보다 조금 더 뒷 배경에 있는 하늘을 살리는 게, 어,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바로 인물 촬영을 할 때 두 카메라가 과연 색감 차이가 얼마나 어떻게 나는지 한번 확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캐논은 인물에 굉장히 강점이 있다고 소문이 돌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예쁜 발색을 보여주죠. 소니에 비해서 조금 더 화사한 인물 표현을 하고 있고요. 에프엑스 식스가 S-Cinetone으로 설정을 했을 때는, 어, 분위기가 캐논은 약간 화사한 느낌이라면은 소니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 같은 경우에는, 어, 말 그대로 영화톤이죠. 영화톤이라서 조금 분위기가 살짝 가라앉는 느낌. 그래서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과 캐논 씨칠십의 표준 색감, 이 두 차이는 굉장히, 어, 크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화사함과 분위기, 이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것인지, 어, 여러분이 아마 고민스럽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C-Log 갈게요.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의 비교죠. 네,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 비교를 해봤는데 여기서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어, 분위기가 달라요. 조금. 어, 확실히 앞에서 계속 동일한 럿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S-Log 쪽이 조금 더 채도가 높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 씨로그 쓰리는 대비가 조금 높아졌죠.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만을 놓고 동일한 럿을 적용을 해볼게요. 음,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대비가 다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선명해 보이는 거는 사실 씨로그 쓰리가 조금 더, 어, 명확하게 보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어서 인물 클로즈업이 들어가는데요. 피부톤을 중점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씨칠십의 표준 색감은 역시 화사한 느낌이고 에프엑스 식스의 표준 색감은 약간, 어, 칙칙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표준 색감 비교인데 모자에 있는 하이라이트 톤이 얼마나 날아가는지 보이시나요? 지금 보실게요. 어, 씨칠십의 표준 색감에서 모자 부분에, 모자 부분과 그 다음에 에프엑스 식스의 표준 색감에서 모자 부분이 날아가는 게 굉장히 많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두 카메라의 차이가 느껴지는 게 표준 색감에서는 하이라이트 톤을 잡아주는 게 씨칠십이 훨씬 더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바로 에프엑스 식스를 S-Cinetone으로 바꾸니까 어떤가요? 하이라이트 톤을 씨칠십의 표준 색감보다도 더 잘 잡고 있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표준 색감보다 S-Cinetone이 하이라이트 톤을 조금 더 잘 잡도록, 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보시면서 느끼신 게 있을 거예요. 아마 두 카메라의 색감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 까만색 옷을 입고 있는데 캐논 씨칠십 같은 경우에는 거의 까만색을 까만색으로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어, 느낌으로는. 그런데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 에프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에 약간의 마젠타, 어, 보라색 느낌이 조금 섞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씨로그 투와 에스로그 쓰리 비교를 해볼게요.
역시 동일한 럿을 적용할 건데요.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두 카메라 모두 하이라이트 톤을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고요. 암부 역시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씨로그 쓰리와 에스로그 쓰리에 또 한번 동일한 럿을 적용을 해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캐논 씨로그 투와 씨로그 쓰리의 비교를 한번 볼게요. 컬러 차이는 크지 않은데 명부와 암부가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어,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카메라의 색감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캐논 씨칠십의 표준 색감, 그 다음에 씨로그 투, 씨로그 쓰리, 그리고 에프엑스 식스의 표준 색감 S-cinetone, 에스로그 쓰리 이렇게 각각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어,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씨칠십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화사한 느낌을 여전히 캐논스럽게, 어, 가지고 있는 반면에 소니 같은 경우에는, 음, 캐논에 비해서 표준 색감이 약간, 어, 칙칙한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런데 거기서 S-Cinetone으로 설정을 했을 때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과 캐논 씨칠십의 표준 색감이 굉장히 유사해지지만 약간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이 조금 더, 어, 영화를 표현하는데 어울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해하시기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어떤 작품을 만드실 때 조금 화사한 느낌, 뭐 웹드라마라든가 아니면은 일상생활의 브이로그 같은 가벼운 느낌의 영상을 만드실 때는 씨칠십의 표준 색감에서 조금만 더 손을 보는 게, 어, 맞다고 느껴지고요. 반면에 약간 분위기 있고 어두운 느낌 아니면 분위기 있는 느낌, 그래서 영화 같은 거에 가까운 촬영을 하신다면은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 아, 본식 같은 경우에도 에프엑스 식스의 S-Cinetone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제 경험상. 그래서 약간 분위기를 만드는 데는 S-Cinetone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씨로그 투, 씨로그 쓰리 그리고 에스로그 쓰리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해봤는데 씨칠십과 에스로그 쓰리의 동일한 럿을 적용했을 때 가장 크게 비교가 되는 부분이 뭐였냐면은 에스로그는 확실히, 어, 검은색을 명확하게 검은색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음, 약간 마젠타 느낌이 돌게 했던 것 같아요. 소니가 약간 마젠타 느낌이 꼈다라는 소문이 많이 돌고 있긴 하거든요. 캐논은 검은색을 검은색으로, 흰색을 흰색으로 명확하게 표현해 주는데 소니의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보정을 한 느낌이 조금 더 과하게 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로그를 보정하실 때, 컬러 그레이딩을 하실 때 이 색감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게 답이다라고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어, 다이나믹 레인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의 waveform을 따로 캡처해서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C로그만 봤을 때는 씨로그 투가 씨로그 쓰리보다 압축률이 조금 더 높았어요. 다시 말하자면 암부가 조금 더 표현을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쨌든 C로그나 S로그 두 개 다 뭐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한 다이나믹 레인지 뭐 몇 스탑이다 이런 게 있긴 하지만 두 개 다 실제 상황에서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기에는 어, 부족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씨칠십과 에프엑스 식스의 비교를 한번 어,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총 세 편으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제 다음에는 지금 예상 중인 게 알파이브를 이제 제가 또 한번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어, 캐논의 알파이브가 굉장히 잘 나왔죠. 그런데 최근에 펌웨어 업데이트도 되면서 어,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후에 알파이브에 대한 어, 리뷰와 함께 에프엑스 식스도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